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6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몸옷을 벗어야 얼옷을 입는다, 몸옷을 벗어야 얼옷을 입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말씀 37에서 무엇보다 시선을 끄는 것은 예수가 따르는 이들에게 한 말입니다. 예수는 옷을 벗고 짓밟을 때 하느님의 아이들을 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도대체 옷을 벗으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예수가 자신을 따르는 이들을 향해 인도 자연학교의 공의파처럼 벌거숭이로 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인가? 전혀 아닙니다. 류영모의 말을 들어봅니다. 사람의 몸뚱이라는 것 또한 벗어버릴 옷이지 별것이 아니다. 몸에는 옷을 더 입히지만 몸이 옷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옷은 무슨 옷이든 마침내 벗을 것이다. 속옷 겉옷 아무리 겹겹이 입었더라도 벗어버릴 것밖에 아무것도 안 된다. 결국 사람의 임자는 얼이다. 몸만이 옷이 아니라 마음도 벗어야 할 옷입니다. 몸과 마음이 재나인데 이 재나가 벗을 옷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서는 영원성 있는 얼라를 대표할 수 있다. 그러나 마음이라는 것은 그대로는 안 된다. 벗어버릴 것이 여간 많지 않다. 벗어버릴 것 버리고 가야 한다. 마음도 멸거해야 한다. 그러한 뒤에 직진하여야 한다. 참인 얼라에 다다라야 한다. 가족끼리도 체면치레, 동족끼리도 체면치레, 먹는데도 입는데도 일체가 체면이니 이 체면을 시원하게 벗어버리고 하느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기 전에는 참다운 삶은 없다. 세상에서 입신양명이니 성공 출세니 이런 것 다 집어치우고 참나인 얼라 속에 들어가는 것만이 참 사는 것이다. 얼은 성령은 하느님의 생명인지라 하나이지만 독생자이지만 얼라를 깨달은 개체의 사람은 여럿이기 때문에 도마복음에서는 복수의 형태를 취해 아이들이라 했습니다. 맞는 표현입니다.
도마복음에는 외아들이란 말조차 없습니다. 예수만이 하느님의 외아들이란 생각은 예수 자신의 생각이 아닙니다. 예수는 모든 사람을 향해 분명히 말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만 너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이다. 예수는 자기 혼자만 하느님의 독생자라고 한 일이 결코 없습니다. 얼라를 깨달은 사람은 누구나 하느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 37에서는 하느님의 아들 대신 하느님의 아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모두 동일한 의미입니다. 하느님 아버지 앞에서는 젊으나 늙으나 모두가 어린이라고 류영모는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하느님과 얼로 얼른 어른의 정신은 나이가 아무리 여든 아이라 해도 하느님 아버지 앞에서는 아이들이라는 것이다. 이 사람은 오늘 이 시간까지 24,000년을 더 살고 있지만 아직 어린이다. 깨달은 이라 해도 하느님 앞에는 보잘것없는 아이에 불과합니다. 사람이 어릴수록 두려움이 많고 자랄수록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사람이 두려워하는 것은 결국 죽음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깨달은 이는 몸나가 거짓나인 것을 압니다. 거짓나가 죽는 것은 고마운 일이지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공자는 말하였습니다. 슬기로운 이는 미혹하지 않고 어진 이는 근심하지 않으며 날랜 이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도마복음 말씀 37은 깨달음에 이르지 못한 제자들이 스승에게 스승의 진면목을 보여달라고 했지만 얼라로 거듭나지 않으면 스승 예수의 진면목은 볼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몸나의 옷을 벗어버릴 줄 알고 벗어 땅에 놓고 짓밟아 버릴 줄 아는 경지에 도달하였더라면 예수의 진면목을 볼 수도 있었고 하느님의 거룩한 모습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없이 계시는 하느님을 뵙게 해달라는 철부지 제자들의 떼쓰는 모습을 지켜보는 스승 예수의 심정을 우리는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뵐 수 없는 존재를 뵐 수 있게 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귀에 들리지 않는 말씀을 누구에게나 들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보이고 들리는 것은 모두 하느님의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은 어리시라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만질 수 없습니다. 제 몸을 벗어버릴 옷이라 생각하시는 얼번 여러분, 몸옷을 벗는 그날이 우리를 지옥에서 벗어나는 해방의 날임을 잊지 마십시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